대학을 준비하는 방법, 정시, 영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는 어떻게 하면 점수를 잘 받을 수가 있을까요? 제가 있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영어 듣기를 만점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영어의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는 영어 듣기가 만점이 나와야 합니다. 어릴 적부터 영어 공부를 잘 하지 못했던 저는 영어 듣기를 만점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만점 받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라고 하면 친구가 미국 드라마를 보면서 토익 공부를 할 때 hearing을 할 때 대본을 외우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저도 듣기 평가, EBS 듣기 평가 문제집이 있습니다. 한 12강인가 16강인가 5,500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거 답지를 다 외웠습니다. 그걸 답지를 다 외우고 아침에 등교나 하교하면서 이제 MP3로 그걸 들었죠. 그냥 듣는 것보다는 답지를 외우고 들어보면 그게 무슨 말인지 이제 귀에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수능에서 영어 듣기를 만점 받았죠. 이게 실제 제 경험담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영어 듣기를 만점 받기 위해서는 답지를 외우고 열심히 들어봐라. 그러면 영어 듣기가 만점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영어에 있는 총 45문제 중에서 영어 듣기가 17문제 정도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문법 문제가 한 2문제, 3문제, 나머지 독해 문제가 될 텐데, 독해 문제 먼저 볼까요? 독해 문제를 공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영어 단어는 사람의 기억력은 한계가 있다. 그래서 지금 막 쓰면서 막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자주 반복해서 보라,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저도 옛날에 영어 공부할 때는 단어만 막 주구장창 외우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러니까 문장이 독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이제 문장 통으로 외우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제 많은 우수한 학생들을 보면 단어 하나하나에 치중하기보다는 문장 통째로 외우는 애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독해를 공부할 때 문제, 독해의 유형이 되게 많습니다. 영어 이제 주변에 있는 유명한 그 교보문고나 이런 데 가시면, 영어 독해에 대한 유형 파악이라는 다양한 책들이 많아요. 거기에 있어서 영어의 지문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유형을 먼저 파악하시고 그 유형을 파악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서 문제를 풀 것인가에 자기의 전략을 먼저 세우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전략을 꼭 세우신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영어 책을 한 권만 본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하루에 이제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영어 선생님에 따라서 이제 그 교재가 한 권, 두 권 이렇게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학원 교재가 또 따로 있고, 그 다음에 과외 하시면 과외 교재가 또 따로 있고, 뭐 개인적으로 좋다 하는 문제집을 또 사시면 또 있겠죠. 그렇게 해서 영어 문제집만 한 5권, 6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내가 영어를 잘 하지 못한다 라고 한다면 5권, 6권 되는 문제집에서 하루에 영어 단어만 뽑아도 한 200개 넘는다 이 말이죠. 한 권에 10개만 해도 하루에 50개의 단어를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자신이 영어를 잘 못한다, 근데 영어 점수를 만점 가까이 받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딱 한 권의 책을 보기를 권합니다. 5권의 책을 보더라도 수능에 필요한 모든 필수 단어는 모두 다 똑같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한 권의 책을 여러 번 다독하는 겁니다. 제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쉬는 시간 10분 중에 5분은 화장실, 5분은 영어 단어를 외워라. 그럴 때 저렇게 5분 동안 영어 단어를 막 외운다기보다는 문장을 공부한다는 거죠. 외운다는 거죠. 어떻게? 한 권의 책만. 한 권의 책만 여러 번 보면 처음에 내가 모르던 단어가 그 책에서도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고 그 책을 또 여러 번 봄으로써 네가 모르는 영어 단어가 외워지고 문장 통째로 외우면서 영어 독해 능력이 많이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영어 점수가 70점 미만으로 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내신을 쳐도 뭐 70점 미만이면 잘 못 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중에 좋은 문제집 한 권만 보고 한 권만 다독해서 1년 동안만 그걸 외워주면 당연히 그 다음 해부터는 영어 점수가 아주 좋아지고 자신감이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영어를 공부할 때 듣기는 답지를 외우고 문제집은 독해 공부는 한 권만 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문법인데요. 문법 문제는 90점 이상이 아닌 아이들은 문법을 따로 공부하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문법은 중학교 3학년 때, 중학교 3학년 여름방학 이후 아니면 겨울방학, 늦어도 겨울방학 때 영어의 문법이라는 걸 한번 쭉 정리할 필요가 있죠. 그때 정리한 걸 바탕으로 해서 고등학교 때는 그대로 그냥 써먹을 뿐입니다. 그런데 영어 수준이 아닌 데서 문법을 자기가 준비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고등학생인 경우에는 따로 문법을 공부하지 마라. 대신에 문법 노트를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부터 고등학교에서 영어 시간에 선생님들이 하는 모든 문법을 그 노트에 기재하라. 그러면 네가 고등학교 3학년 수능을 칠 때는 그 노트가 바로 새로운 너의 문법 노트가 될 것이다. 수능장에 가서 안 배운 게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어쩔 수 없죠. 그냥 틀리세요. 굳이 그걸 맞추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 저런 몇 개도 안 되는 문제를 가지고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90점 이상의 고득점자들은 따로 저렇게 준비를 해야 되고, 고등학교 때 문법을 준비하지 않았다면 그냥 자신의 문법 노트를 만들어서 그 문법 노트에 뭐 학교에서 배우든지 학원에서 배우든지 과외로 배우든지 하여튼 문법만 나오면 거기에 정리하는 거예요. to부정사, 관계사 이렇게 쭉쭉 파티션을 나눠가지고, 그래서 저기에 오답 노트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나만의 문법 노트를 만들어서 공부한다 라는 거 꼭 한번 기억해 주시고, 수능장 가서 내가 그걸 딸딸딸딸 외웠는데 딸딸딸딸 외워서 시험 이제 갔는데 내가 아는 문제가 안 나왔다 그러면 그냥 찍으세요. 알겠죠? 많은 시간을 따로 저 문법 문제 몇 개도 안 되는 문제를 위해서 많은 시간을 그렇게 투자하는 것보다 오히려 듣기와 독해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90점 이상 1등급을 받도록 노력하는 것이 저는 더 훨씬 더 유리한 방법이 아닐까, 효율적인 방법이 아닐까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영어 공부, 영어 45문제 지금 현재 절대 등급인데, 이 절대 등급이 좀 그래요. 쉬울 것 같지만 아니다라는 거죠. 그쵸? 예, 반드시 1등급을 받기 위한 아이들의 난이도 조절은 있다라고 하는 거. 예, 평상시에 저렇게 꾸준하게 꾸준하게 매일매일 한 권만 파는 연습을 반드시 해주면 영어의 점수가 잘 오른다. 영어는 듣기와 유형을 파악하라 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